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오늘도 파이터치 연구원 나정주 원장 모시고 그림으로 보는, 도표로 보는, 그다음에 한국의 모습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목이 약자 신변 보호를 위한 획기적 방안.
예.
어떤 약자?
뭐 여성들이 있고, 그다음에 뭐
여성이 요즘 강자 아닌가요?
<laughs>
<laughs>
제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은 이제 뭐 사고 사례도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최근 사고 사례도 있고 지금 대선 정국인데 어떤 양 캠프에서 이 좋은 아이디어를 좀 고려하면 어떨까라는 측면에서 가져왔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근데 여기서 약자 신변 보호라는 것은 지금 갑자기 이 최근 지금 2022년 2월 지금 두 번째 주에 최고 약자가 누군 줄 아시죠?
예. 예. 김혜경? 아닌가?
김혜경의 횡령 한우를 폭로한 제보자 A씨입니다.
아, 제보자. 아, 예, 예.
그러면 그 최고 약자거든. 그 사람 신변보호를 위해서 어떤 획기적 방안을 갖다가 만들어내실 건가요?
아, 그하고는 조금, 예, 다른 얘기 같습니다.
다른 얘기입니까?
<laughs> 예, 예.
해보세요, 그러면.
작년에 11월 달에 나온 사건입니다.
네. 네. 네네.
크게 보도됐는데요.
네.
이 데이트 폭력이 있어서 이제 신변보호를 경찰에 요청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스마트워치라는 걸 쳤어요.
네네.
근데 이제 이 남자가 접근하니까 이 스마트워치를 긴급하게 경찰에 요청을 했습니다.
네네네.
경찰이 출동을 했습니다.
네네.
근데 경찰이 500m 다른 데를 갔어요.
음. 음.
그래갖고 그 사이에 죽었습니다.
음.
살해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많이 보면은 GPS가 있으니까 스마트워치 딱 하면 정확히 그 pinpoint를 찍는다 그러는데, 뒤에도 좀 말씀을 잠깐 드리겠지만은 이런 이제 어떤 오픈된 데거나 그리고 아니면 대도로변 이런 데는 GPS가 보다 정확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GPS로 어떤 그 위치를 보내기 위해서 신호를 보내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집들이 막 밀집되어 있어서 골목이 막 있는데 사실 이런 데가 위험 지역 아닙니까?
음.
이런 데는 간섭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GPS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음. 나는 이건 뭐 답은 나왔네. 더 이상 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니까
예.
이와 같은 그 데이트 폭력 신변 보호자 살해당한 이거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같은 변호사를 두면 됩니다.
예. 예. <laughs>
기억하시겠습니다만 바로 이재명 조카가 자기 데이트 폭력, 자기는 데이트 폭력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일방적으로 사귀던 여자 집에 들어가서 모녀를 갖다 37방을 찔러서 죽였습니다.
네, 예, 예.
그 꼴을 봤던 아버지는 기절 초풍을 해서 5층에서 뛰어내려갖고 전치 16중과 아주 중상을 입었거든요.
네, 예.
그것을 놓고 이재명 변호사는 아, 우리 저 조카가 심신미약의 상태로서 라고 변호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데이트 폭력을 갖다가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자를로부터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네. 네.
이재명 같은 변호사를 고용이 아니지 삼촌으로 두면 된다.
고용이 된다. <laughs> 예.
정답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대단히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국가한테 어떤 신변보호를 요청하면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떤 기계 장비적인 어떤 오차 때문에 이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물 인터넷을 좀 이용해 갖고 여러분 예전에도 좀 강조드렸는데 방안이 좀 있어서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네네.
근데 뭐 복잡한 것 같은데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간단한 건데 이 그림에 보시면은 거기에 여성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여성이 이제 스마트워치를 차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태그라 그럽니다.
네네.
이제 여기서 그러면 신호를 딱 보내면은 위에 보면 그 locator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네요. 예.
그 locator로 이제 신호가 가면 좌표가 갑니다.
네네. 음.
그럼 locator에서 다시 그 밑에 있는 엣지 서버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네.
그럼 엣지 서버로 딱 가면 엣지 서버가 그 좌표들 다 모아서 유의미한 데이터로 만듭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통합 서버로 딱 보내면 통합 서버에서 경찰 상황실로 딱 알립니다.
이 현재 시스템이에요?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현재 시스템은 그냥 이제 여기 locator하고 엣지 서버가 없습니다. 그냥 GPS로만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거를 갖다가 UWB라 그럽니다. Ultra Wide Broadband.
음, 음,
초광대역인데 이거를 하면은 10cm 이내로, 아, 예, 10m 이내로, 10m 이내로 오차를 줄입니다.
음, 음, 어, 음,
아까 500m 그랬는데. 근데 이것들을 또 통합하려면은 우리가 클라우드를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네,
예. 클라우드 서버가 있고 엣지 서버가 있는데 클라우드 서버로 하면 중앙으로 데이터가 막 모입니다.
네네. 그래요.
멀리. 그러면은 이제 타임 렉가 생깁니다.
네네.
예. 이렇게 되면은 정말 필요할 때 실시간 데이터가 빨리 못 가요.
음,
그래서 그것을 이제 어떤 데이터가 발생한 현장에서 바로바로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 음,
그게 이제 엣지가 가장자리 뜻이니까 그 현장에서 데이터를 바로바로 계산해주는 그 엣지 서버를 이용하면은 이 데이터가 빨리 갑니다.
예, 예. 음. 아, 이럴 필요 없다니까. 지금 삼촌을 갖다가 저 이재명 같은 변호사를 두면 된다니까 자꾸 이러시네.
아, 예. 그래서 요 다음 그 동영상 하나 있는데 짧은 건데 한번 보시면은 그 엣지 서버하고 클라우드 서버 차이를 잠깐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증강현실을 한 건데, 자, 예.
네.
한번 보시죠.
좀 보셨는데 뭐 약간 차이가 좀 나지 않습니까?
음,
그 엣지 서버보다 이 저 클라우드 서버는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음, 네네,
실제는 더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냥 좀 약간 빠른 걸로 좀 갖고 왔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음,
아니 GPS도 이렇게 정확한데 500m 차이 난다는데 어떻게 10m를 줄일 수 있냐?
음,
그 뭐 초광대 그게 뭐냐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음, 음, 음,
그래서 이 위치를 파악하는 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음. 삼변측위 AOA ranging 무지향성 ranging 뭔지 모르겠다.
예. 예. 아, 예. 그냥 요 결론적으로는 중앙에 있는 거 쓰는 건데 여기 angle of arrival, angle of arrival 해서 그 위에 아까 제가 그 locator 장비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어, 네. 네네네네네.
Locator 장비로부터 그 사람이 딱 있으면은 이제 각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음, 음,
이제 바로 밑에 있으면 어떻게 각이 수직이니까 90도지 않습니까?
네네네.
근데 좀 멀리 떨어졌으면 어떻게 각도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어, 그렇겠네요.
그 각도를 통해 갖고 위치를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음,
요게 한 10m 이내로 정확도가 있고 맨 좌측은 아주 더 그 locator를 좀 촘촘하게 더 갖고 하는 방법인데 이건 아주 정확하게 이건 실내에서 30cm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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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변치기가, 어,
예, 예. 근데 오른쪽은 뭐냐면 무지향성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예, 예, 음, 음,
대략 그냥 어디 있다. 이 정도. 그래서 이제 여기 10m 해놓은 그 angle of arrival 이 방식을 썼다. 그리고 지금 경찰한테 나눠져 있는 게 스마트워치가 이 그림에 보시는 겁니다.
네, 음,
여기 스마트워치에다가 이게 이제 GPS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음,
여기에다가 아까 UW 칩을 딱 넣어갖고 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면 간단하겠죠.
음, 네네, 네,
또는 이제 그게 좀 어려우면은 여성 가방에다가 그냥 이렇게 장식품 하나 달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이게 저 UW 장비가 500원짜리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이거 얼마예요?
<laughs> 가격은 제가 아직 확인을 좀 못했습니다.
음, 그렇게 가격이 굉장히 중요해.
예, 이거, 예, 그게 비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예.
음,
그래서 하여튼 이런 방식들을 이용해서 하면은 되게 좋은데, 그 서비스를 그리고 좀 더 조금 보면은 이 스마트워치가 심박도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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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스마트워치가.
음, 네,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이거를 실시간에 심박도를 갖다가 아까 그런 UW 장비하고 엣지 서버를 하면은 경찰이 그 모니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되게 유용하겠죠. 그 다음에 아까 이재명 조카 거기 자택에 들어왔다 했지 않습니까?
네네. 집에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걸 UW 장비를 집 앞에다가 설치를 하면은 그렇게 되면은 바로 신변 보호를 많이 했다 그러면은 경찰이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잠깐만 한번 쳐봅시다. 그러니까 이재명 저 37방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왜 또 이거 또 틀리면 이놈들 또 틀렸다고 왜 36방 찔렀는데 37방이냐고 그러냐고 그것도 하도 난리를 치기 때문에 한번 제가 쳐볼게요.
예. 아, 예. 예, 예. 예.
이재명 조카, 아, 조커가 아니라 조카, 조카.
예, 조카.
예, 여기 있네.
예.
이재명 조카 살인, 모녀 살인이네.
예, 예.
맞네.
아, 맞습니까?
아유, 37번 맞네.
아, 예.
조카 김아무개 씨는 여자친구 공아무개 씨의 집을 찾아 흉기로 그녀와 그녀의 모친에게 각각 19번, 16번 더한 게 37 맞죠?
예. 예. 예, 37입니다.
아유, 다행이다.
<laughs>
휘둘러 죽음에 이르게 한 사건이다.
예.
건물에서 뛰어내린 그녀의 부친은 중상을 입어 살아났지만 지금까지도 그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뭐, 참, 뭐 그런 사람이에요, 이재명. 근데 갖다 심신미약이라고 있잖아.
아, 예. 아, 예, 예.
변호인 이재명은 당시 피고인에 대해 심신미약을 주장했다.
예.
참, 기가.
예, 아, 기억력이 좋으시네요. 정확하시네요. 그래서 이것도 그 집 앞에다가 이런 걸 하면은 그런 것도 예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거는 그 기존에 있는 그 이게 CCTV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럼 이거하고 연동을 하면은 또 그 실제 그 현장을 뭐 계속 생중계를 할 수 있습니다. 경찰 그 모니터로. 그게 이제 영화에서 나오던 건데 그걸 구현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근데 난 그 대목은 좀 거시기하다. 물론 먼저 사례자, 그렇지만은 우리가 가뜩이나 빅브라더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네, 예. 네, 예, 예.
제가 뭐 기억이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몇 해 전에 그 얘기 하더라고. 하루에 서울에 사는 사람이 하루에 80 몇 번을 갖다가 CCTV에 찍힌대. 움직이면은 뭐 나쁜 짓을 해서가 아니라 아파트에서 나와서 집에 나중에 퇴근할 때까지 한 90번 가량을 찍힌다고 그래요.
네, 예. 아, 예, 예. 네, 예.
CCTV에. 그러니까 뭐 진짜 흔한 일 방구도 제대로 한 방 못 끼게 생겼어.
아, 예.
그러니 물론 뭐 우리 범죄를 예방해야 되겠지만은 또 너무 지나치게 보면 촘촘하게 사회를 감시하는 게 꼭 능사일까?
네. 아, 이거는 그러니까,
차라리 저기 이재명 같은 변호사를 갖다가 삼촌으로 두는 게 낫지 않을까?
신변 보호를 한 사람에 한해서 자기가 희망하면 이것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예, 예.
그런 거지. 아니 나는 그 보면 온 사회를 갖다 CCTV로 갖다 지켜보면 물론 제2의 이재명, 제3의 이재명은 안 나오겠지만은 그러나 나같이 선량한 사람이 하루 종일 감시당하는 빅브라더 사회에 살고 싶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신변 보호자가 이제 평상시에는 이거를 이제 안 하게 하고 내가 요청을 해서 긴급 요청을 했어.
네.
그때 딱 이제 작동이 돼갖고, 저기 신변 보호자가 동의했을 경우에, 예.
근데 저기 공수처 믿으세요?
아, 아,
경찰 믿으세요? 이제 이 공수처가 최근에 한 짓 못 봤어요? 보면은 그야말로 민간인들 갖다 샅샅이 갖다 전화 다 조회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지금 보면 아까 어쨌든 CCTV를 설치해 놓으면은 경찰 아마 호기심이라서라도 아마 다 촬영해 놓을 걸.
<laughs> 네.
나는 그래서 나는 국민 세금 들여갖고 그거 하는 게 과연 옳은 것인가 하는 본질적인 한번 논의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아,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고, 있는 걸 활용하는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지금 이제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경찰 종합 상황실에서 현장 경찰한테 어디 가까운 출동하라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교통이 막혀갖고 사실은 몇 분 안에 이렇게 사고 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살인 사건이.
네.
그래서 그런 걸 줄이기 위해서 바로 현장에 앱을 깔아놓으면은 그 앱으로 바로 가게끔 해서 중앙 그 저기 종합 상황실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 여자가 예를 들어서 저기 여성이 이제 딱 그 요청을 하면은 긴급 요청을 하면 동시에 딱 가도록 해서 그 현장에 있는 사람이 바로 가는 그런 것도 이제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제 제가 이제 뭐 대선 정국이 되다 보니까 또 이제 각 이제 지자체 단체장들 그다음 이제 국가 뭐 대통령 이런 경우에도 국민의 안전이 목숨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자리가 이렇게 고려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차원에서 이런 우리가 이제 4차 산업혁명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러한 어떤 사물 인터넷을 활용하면은 보다 더 이런 요즘 최근에 저기 작년에 11월에 살인 사건이 났는데 그것도 좀 예방하지 않나 차원에서 아이디어 차원에서 한번 좀 제시를 해봤습니다.
그래, 우리 나정주 박사의 그것을 쓸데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니까 사물 인터넷 아니라 오물 인터넷이 나와도 우리나라 해수부 공무원이 저 북한에 가서 총 맞고 시신이 불타도 꼼짝 못하는 대한민국.
네.
끝까지 사물 인터넷 있어서 뭐합니까? <laughs> 오늘 괜히 빈정상에서 우리 나정주 박사 한번 제가 한번 매겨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